낸시랭 남편 왕진진 과거, 전자발찌? 장자연 성폭행 사실혼 전과 총정리.
낸시랭 남편 왕진진 과거, 전자발찌, 장자연 성폭행 사실혼 전과 총정리.
통통 튀는 특유의 성격으로 팝 아티스트 그리고 방송인 연예인 활동을 하면서
남다른 매력을 어필, 종횡무진 활동했던 아티스트 낸시랭. 그런 낸시랭이
최근 위한 컬렉션 회장 왕진진이라는 사람과 결혼을 발표하면서 난리가 났었죠.
갑작스러운 결혼 자체도 화제거리였지만 왕진진이라는 사람의 정체와 직업,
재산, 과거 등등이 전부 오리무중인지라 도대체 낸시랭 남편이 뭐하는 사람이냐가 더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왕진진 회장이 본명이 전준주이고 고 장자연 편지 위조자라는 사실이 밝혀졌던 게 2011년이죠.
전준주 본인 자기소개에 의하면 파라다이스 전낙원 회장의 혼외자.
1971년 마카오 출생, 장자연과 절친한 오빠 동생 사이, 낸시랭과 혼인신고인데요.
디스패치가 취재한 결과 전낙원 회장과 같은 성씨는 맞으나 1980년 전남 강진 출생.
장자연 활동 당시 교도소에 복역해서 만난 적이 없음, 낸시랭 이전에 이미 사실혼 관계 부인 존재
특수강도 강간 혐의로 총 12년 교도소 복역, 전자발찌 착용 중 횡령 사기 혐의 피의자.
라는 사실이 밝혀져서 혼란스럽게 하고 있더라고요.
전자발찌. 스폰서 광고.
낸시랭 남편 전준주가 2013년 출소하긴 했으나 지금도 횡령과 사기 혐의로 재판 진행 중이고,
1월 15일 3차 공판이 열리고 다수의 사기 사건으로 고발당한 상태라고 해요.
낸시랭은 과연 남편 왕진진, 아니 전준주에 대해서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요?
마카오에 가본 적도 없고 광주에서 고등학교 다니다가 졸업도 못했다고 하고요.
전준주의 어머니는 현재 장흥에 거주 중이라고 하고요.
1999년 특수강도 강간죄
때문에 4년을 살고 2003년 복역을 끝냈으나 출소한 그해 다시 특수강도 강간 혐의로 징역 8년 선고.
복역 중에 교도관을 폭행해서 1년 이상을 더 살았다고 해요.
뭐 20대부터 감옥에 계속 산 인생이네요.
전준주는 2009년 부산구치소에 있으면서 장자연으로 빙의해서 230쪽 분량의 편지를 썼는데요.
필체까지 모사했으나 국과수 감정 결과 가짜로 드러났죠.
하긴 1999년부터 2013년까지
교도소에 있었던 전준주가 어떻게 장자연을 알고 만났겠어요.
만난 적도 없는 생판남인데 스폰서 광고.
그리고 왕진진 전 씨는 얼마 전까지 역삼동 원룸에 살았다고 하는데요.
주변 주민들 말로는 멋쟁이 부부가 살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디스패치 측에서 전 씨와 사실 혼관계의 여성 사진을
보여주니 이 사람들이 살고 있다.
이들은 부부가 맞다라고 진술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근데 낸시랭이랑 결혼이라니? 라고 당황스러워하기도 했다고 해요.
전준주는 그렇다면 어떤 사기를 친 것일까요? 주로 한 사기 수법은 도자기인데요.
난 파라다이스 전낙원 회장 6번째 부인 아들이다.
유품으로 고가의 도자기를 받았다.
근데 관리하는 어르신들에게 20%를 줘야 찾아올 수 있다.
도자기는 최소 1,000만 원이다.
어르신들에게 200만원만 주면 된다. 그걸 사장님이 내세요.
제가 도자기를 팔아서 500만 원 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주변의 바람잡이도 데리고 다니고 잔액을 조작한 가짜 입금 내역이나 가짜 잔고 등을
보여주면서 속였다고 하네요.
단순한 수법이지만 자주 보고 자주 이야기하다 보면 어느 순간 세뇌가 된다고.
뭐 그래도 안 믿으면 중국 홍콩 소더비에서 감정했다는 평가서 감정서도 보여준다고.
낸시랭은 알고 있었을까요? 전준주가 전과자이고 사실혼자이고 사기꾼이라는 사실을.
낸시랭이 알고 했다면 본인 선택이고 몰랐다면 사기에 당한 거겠죠.
전준주 말로는 낸시랭을 13년 전에 만났다. 장자연은 모르겠다.
500억도 모른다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13년 전이면 2004년 특수강도 강간 혐의로 복역 중이었을 텐데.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짓말.
낸시랭 남편 왕진진 과거 전자발찌? 장자연 성폭행 사실혼 전과 총정리.
통통 튀는 특유의 성격으로 팝 아티스트 그리고 방송인 연예인 활동을 하면서
남다른 매력을 어필, 종횡무진 활동했던 아티스트 낸시랭. 그런 낸시랭이
최근 위안 컬렉션 회장 왕진진, 왕첸첸 이라는 사람과 결혼을 발표하면서 난리가 났었죠.
갑작스러운 결혼 자체도 화제거리였지만 왕진진이라는 사람의 정체와 직업,
재산, 과거 등등이 전부 오리무중인지라 도대체 낸시랭 남편이 뭐하는 사람이냐가 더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왕진진 회장이 본명이 전준주이고 고장자연 편지 위조자라는 사실이 밝혀졌던 게 2011년이죠.
전준주 본인 자기소개에 의하면 파라다이스 전낙원 회장의 혼외자, 첩의 아들.
1971년 마카오 출생, 장자연과 절친한 오빠 동생 사이, 낸시랭과 혼인신고인데요.
디스패치가 취재한 결과 전낙원 회장과 같은 성씨는 맞으나 1980년 전남 강진 출생.
장자연 활동 당시 교도소에 복역해서 만난 적 없음. 낸시랭 이전에 이미 사실혼 관계부인 존재.
특수강도 강간 혐의로 총 12년 교도소 복역, 전자발찌 착용 중 횡령 사기 혐의 피의자.
라는 사실이 밝혀져서 혼란스럽게 하고 있더라고요.
전자발찌, 스폰서 광고.
낸시랭 남편 전준주가 2013년 출소하긴 했으나 지금도 횡령과 사기 혐의로 재판 진행 중이고,
1월 15일 3차 공판이 열리고 다수의 사기 사건으로 고발당한 상태라고 해요.
낸시랭은 과연 남편 왕진진, 아니 전준주에 대해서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요?
마카오에 가본 적도 없고 광주에서 고등학교 다니다가 졸업도 못했다고 하고요.
전준주의 어머니는 현재 장흥에 거주 중이라고 하고요.
1999년 특수강도 강간죄, 강도 상해 성폭행.
때문에 4년을 살고 2003년 복역을 끝냈으나 출소한 그해 다시 특수강도 강간 혐의로 징역 8년 선고.
복역 중에 교도관을 폭행해서 1년 이상을 더 살았다고 해요.
뭐 20대부터 감옥에 계속 산 인생이네요.
전준주는 2009년 부산구치소에 이수면서 장자연으로 빙의해서 230쪽 분량의 편지를 썼는데요.
필체까지 모사했으나 국과수 감정 결과 가짜로 드러났죠.
하긴 1999년부터 2013년까지
교도소에 있었던 전준주가 어떻게 장자연을 알고 만났겠어요?
만난 적도 없는 생판남인데 스폰서 광고.
그리고 왕진진 전씨는 얼마 전까지 역삼동 원룸에 살았다고 하는데요.
주변 주민들 말로는 멋쟁이 부부가 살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디스패치 측에서 전씨와 사실혼 관계의 여성 사진을
보여주니 이 사람들이 살고 있다.
이들은 부부가 맞다라고 진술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근데 낸시랭이랑 결혼이라니? 라고 당황스러워하기도 했다고 해요.
전준주는 그렇다면 어떤 사기를 친 것일까요? 주로 한 사기 수법은 도자기인데요.
난 파라다이스 전낙원 회장 6번째 부인 아들이다.
유품으로 고가의 도자기를 받았다.
근데 관리하는 어르신들에게 20%를 줘야 찾아올 수 있다.
도자기는 최소 1,000만 원이다.
어르신들에게 200만 원만 주면 된다. 그걸 사장님이 내세요.
제가 도자기를 팔아서 500만 원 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주변에 바람잡이도 데리고 다니고 잔액을 조작한 가짜 입금 내역이나 가짜 잔고 등을
보여주면서 속였다고 하네요.
단순한 수법이지만 자주 보고 자주 이야기하다 보면 어느 순간 세뇌가 된다고.
뭐 그래도 안 믿으면 중국 홍콩 소더비에서 감정했다는 평가서, 감정서도 보여준다고.
낸시랭은 알고 있었을까요? 전준주가 전과자이고 사실 혼자이고 사기꾼이라는 사실을.
낸시랭이 알고 했다면 본인 선택이고 몰랐다면 사기에 당한 거겠죠.
전준주 말로는 낸시랭을 13년 전에 만났다. 장자연은 모르겠다.
500억도 모른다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13년 전이면 2004년 특수강도강간 혐의로 복역 중이었을 텐데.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짓말.